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 제가 이거 공지인데요. 제가 이렇게 계속 안 올리고 안 올리고 안 올리고 할 수가 없어서 계속 잠수 탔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수학 가고, 그다음에 영어, 피아노를 바로 갔다가 영어 갔다 오면 7시거든요. 그래서 근데 화요일에는 학원 한 개를 안 가서 지금 이 시간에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되면 화요일 날은 올릴 수 있는 날에 많이 올릴 거고요. 다른 날에는 되면 올리겠습니다. 뭐지? 네, 이상으로 앨리스의 공지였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바로 올리겠습니다. 일단 뿅!